자, 백사십칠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백사십칠 페이지. 그림을 한번 볼게. 여기 지금 사십오 도가 있고 팔십 미터 있고 칠십오 도가 있어요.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읽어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어느 캠핑장에서 두 텐트 A와 A가 어디니? 여기 A가 있고 B가 있어. A, B 사이의 거리는 팔십 미터이다. 자, 각 A가 사십오 도, 각 B가 칠십오 도일 때 텐트 B에서 공동식수대 C. 자, 이 거리를 구하라는 이야기예요. 이 거리. 이 거리를 구하라고 하면은 먼저 이걸 알아야 돼. 사십오 도, 칠십오 도 이걸 괜히 준 게 아니야. 칠십오 도는 약간 의외지. 하지만 자, 보세요. 이 각 B에서 수선을 내립니다. 수선을 내려요. 그러면은 이 왼쪽에 직각삼각형이 하나 생기고 오른쪽에 직각삼각형이 하나 생기는데, 자, 왼쪽에 직각삼각형은 얘가 구십 도니까 이쪽 부분도 사십오 도가 돼야 돼. 왜? 이거 두 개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자, 각 B가 칠십오 도였었는데 이쪽 부분이 사십오 도니까 나머지 이 부분이 바로 삼십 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그러면은 얘가 구십 도니까 얘하고 얘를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얘가 육십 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육십 도. 그러면은 왼쪽 삼각형도 특수비의 삼각형이고 오른쪽 삼각형도 특수, 아, 특수각의 삼각형이지, 둘 다. 그럼 이제 들어갑니다. 어떻게 들어가냐면 얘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지. 자, 일 대 일 대 루트 이야. 그럼 쌤이 B를 쓰는 거야. 어떻게? 일 대 이, 일이에요. 일 대 팔십. 아, 팔십이라고 쓰지 말자. 내가 미쳤구나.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 루트 이라고 쓰고 일 대 루트 이라고 씁니다. 일 대 루트 이는, 자, 이 길이를 지금 모르지. 이 길이. 이 길이 모르니까 이걸 x라고 줄게. x 대 얘는 팔십이지. 자, 이 비례식을 당연히 만들 줄 알아야 돼. 자, 일 대 루트 이는 월, 지금 현재 이 길이 x 대 팔십. 그러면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해서 같다고 놓으면 루트 이엑스는 팔십 곱하기 일이니까 그냥 팔십이라고 쓸게. 양변을 루트 이로 나눠요. 자, 그럼 x는 루트 이분의 팔십이라고 쓰면 됩니다. 분모 유리화를 하면은 분모 분자에 루트 이를 곱해야 되겠지. 루트 이를 분모 분자에 곱합니다. 그러면 분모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니까 이가 되고 분자는 팔십 루트 이가 되는데 약분을 해주면 사십 루트 이가 됩니다. 사십 루트 이. 그래서 이 길이 이 길이가 사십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이 길이가. 얘가 사십 루트 이면은 당연히 이 길이도 얼마가 되니? 이 길이도. 이 길이도 바로 사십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얘가 사십 루트 이면은 또 이 직각삼각형에서 B를 이용해야 되는데 어떻게 B를 이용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어떻게 이용하는지. 이 직각삼각형은 쌤이 밑에다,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다가. 얘가 삼십 도고 얘가 육십 도예요. 그러면은 일, 이, 루트 삼이지. 일, 이, 루트 삼. 자, 그런데 지금 이 루트 삼 부분이 길이가 얼마라고 했냐면은 사십 루트 이라고 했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X. 자, Y라고 할게요. 여기 X를 한번 썼으니까 Y라고 할게요. 이 Y를 구해야 됩니다. 그럼 비례식을 또 쓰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자, 작은 삼각, 이 원래 B에서 루트 삼 대 이는, 자, 루트 삼 대 이는 실제 길이 사십 루트 이 대 Y라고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럼 내항끼리 곱해서, 내항끼리 곱하면은 뭐 팔십 루트 이가 되고, 외항끼리 곱하면은, 외항끼리 곱하면은 루트 삼 와이가 됩니다. 자, 양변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y는 루트 삼분의 팔십 루트 이가 되고, 분모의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루트 삼을 분자와 분모에 곱해주면 삼분의 음, 팔십 루트 육이 되겠지. 그래서 값이 좀 계산이 덜 끝난 것 같지만은 삼분의 팔십 루트 육이 값이야. 여기 지금 답이 나와 있지. 삼분의 팔십 루트 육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된다. 자, 언제 이렇게 계산한다고? 언제 이렇게 계산하냐면 각이 두 개가 주어져 있어요. 각이 두 개가 주어져 있어. 그럴 때 이렇게 계산해 보면 되는 거야. 자, 여기도 지금 자 보세요. 사십오 도가 주어져 있고 여기 삼십 도가 주어져 있지. 자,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두 지점 에이씨 사이의 거리, 에이씨 사이에 이 길이를 구하래요. 이 길이를. 자, 이 길이를 구하래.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뭘 할 거냐면은 여기 사십오 도, 삼십 도가 주어져 있으니까 이 꼭지점 B에서 선분 에이씨에 수선을 내릴 겁니다. 수선을 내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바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진다는 이야기야. 이 두 길이가 같아져요. 그러면 이 길이 한번 구해보자. 어떻게 구하냐 하면, 자, 얘 지금 쌤이 여기 똑같이 한번 그려볼게.
얘가 사십오 도고 얘가 사십오 도고 얘가 구십 도예요. 이 길이가 원래는 뭐냐면은 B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지. 그런데 이 문제에서 실제 길이를 일 킬로미터라고 했어요. 일 킬로미터. 그러면은 자, 어떻게 쓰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냐 하면 뭐냐면은 지금 이 길이를 구하고 싶어. 이 길이. 아, 이 길이 왜 구해요? 이 길이 구하면은 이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나머지 길이를 구할 수 있거든. 자, 이 길이를 구하면은 어떻게 얘를 x라고 둘게. 얘를 x라고 둬요. 그러면 b가 루트 이 대 일은, 자, 루트 이 대 일은 일 킬로미터 대 일 킬로미터 대 x 킬로미터. 킬로미터는 사실 생략하면 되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한번 쓴 거야. 자, 그럼 내항끼리 곱하면 일, 외항끼리 곱하면은 루트 이 엑스가 됩니다. 양변을 루트 이로 나눠주면, 자, 양변을 루트 이로 나눠줘요. 그러면 얘는 약분돼서 없어지고 x만 남겠지. x는 루트 이분의 일입니다. 분모 유리화를 해주면은, 자, 분모 분자에 루트 이를 곱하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지. 이분의 루트 이. 자, 그럼 이 길이가 이분의 루트 이고 얘도 이분의 루트 이겠지. 왜? 이 두 길이가 똑같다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이 길이가 이분의 루트 이인데, 자, 얘가 지금 삼십 도예요. 얘가 구십 도고. 그럼 얘가 당연히 육십 도가 되겠지. 그러면 이 삼각형을 쌤이 또 한번 그려보면 밑에다가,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삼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입니다. 그러면은 자, 이 길이가 얼마라고 했다고? 원래는, 자, 원래 비부터 쓸게. 일 대 이 대, 아이고, 어이구, 미쳤다, 미쳤다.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에요. 일 대 이 대 루트 삼. 그런데 지금 알고 있는 건 누구를 알고 있다고? 얘가 이분의 루트 이 킬로미터라는 걸 알고 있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누굴 구해야 되냐면 얘를 구하면, 즉 이 길이를 구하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더해서 에이씨의 길이라고 하면 되겠지. 그럼 이 길이를 구해주려면, 자, 어떻게 B를 어떻게 쓰냐면 일 대 루트 삼. 자, 일 대 루트 삼을 쓰고, 자, 여기 실제 길이 이분의 루트 이 대 이 길이를 y라고 합시다. y라고 써주면 이거 두 개 곱하면은, 자, 여기다 쓸까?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니까 루트 육이 되고, 얘들 두 개 곱하면 그냥 y가 되니까, 어, y가 바로 나왔네. 이분의 루트 육. 자, 얘가 이분의 루트 육이에요. 자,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자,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이분의 루트 육이니까 통분이 지금 딱 돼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밑에다 좀 쓸게. 이분의 루트 육을 먼저 쓰는 게 보기가 좋겠네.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라고 이렇게 쓰면 이게 답입니다.